여보세요 나야 가왕 잘 지내니. 가왕석을 향해 내 목소리 제대로 쏘삼 소삼.
내 목소리에 취하면 해소재는 없소.
화려한 도시를 그리며 찾아왔네. 그곳은 춥고도 험한 곳.
와, 너무 좋다.
머나먼 길을 찾아 여기에, 꿈을 찾아 여기에, 괴롭고도 험한 이 길을 왔는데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안네. 빌딩 속을 헤매다 초라한 골목에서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
두 분 다 가실 것 같은데.
슬퍼질 땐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이뿐이 꽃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흰 머리 날리면서
아, 트로트 잘한다.
달려온 어머님을 얼싸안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여, 멀어진 나의 고향여,
안녕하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박성준입니다.
예, 예, 예. 정체 공개할 때 솔로곡으로 지금 나훈아 씨의 고향역을 선곡하셨습니다.
아, 네. 네.
이게 트로트 곡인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네. 어, 제가 A.R.T 데뷔하기 전부터 장르를 좋아했어요. 트로트 장르를 좋아했는데 대장님이 옥경이를 한번 불러봤어요.
예.
태진아 선배님이 그걸 보시고 어, 너 A.R.T 끝나면 트로트 한번 해봐라 뭐 그러셨거든요.
어, 예, 예.
근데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계속 갖게 됐고, 근데 이렇게 선보여드리는 건 정말 처음인데, 네, 말씀대로 정말 떨었고 지금도 솔직히 되게 떨리거든요.
아, 진짜 떨려.
어.
제가 이렇게 공중파하는 거는 지금 이십이 년 만인가? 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A.R.T가 불렀던 슬픈 얼굴이란 노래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얘기하셨다면서요.
어, 가요톱텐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예.
네, 거기서 이제 조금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현우 선배님의 헤어진 다음 날이 오 주 연속하고 이제 끝나면 어, 슬픈 얼굴이랑 에코의 행복한 날을, 그리고 터보의 회상, 이렇게 삼 파전이 열릴 뻔했는데 아이엠에프로 인해서 이제 순위 프로가 다 이렇게 사라지는 바람에, 네네.
어? 예. 네. 어, 예, 예. 없어졌어요.
맞아. 그 당시에 그랬어.
아, 오늘 여러분들께 특별히 저 목소리를 들려드렸는데요. 또, 어, 예, 예, 아쉬운 부분 또 뭐 있습니까?
저 아쉬운 게 있는데 졸라매 목소리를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어, 어떤 목소리요?
음성 변조.
아, 음성 변조. 아, 그 목소리를 한번 추억으로 좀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면은 <laughs>
아유 참. 되게 재밌다.
앞으로 어떻게 팬 여러분들과 만나실 생각이십니까?
아,
예. 아, 이런 거 원하신 거죠? 예.
네. 어, 지금 그 앨범 준비 중에 있고요. 어, 최대한 빨리 그 팬분들 기다리시는데
예. 예.
열심히 빨리 준비해서 여러분께 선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한번 웃어보실래요?
웃어요? <laughs>
어, 어, 이런 거, 어, 이런 거 좋아하시는. 예, 예.
아.
<laughs> 귀엽다. 가면 벗고 음성 변조니까 너무 웃겨.
반가운 목소리로 그때 그 시절의 추억을 소환해준 박성준 씨에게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